2쿼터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오렌지색 상하이의 인천 전자랜드 김주환의 패스 연결. 정효근, 자, 포웰 다시 왼쪽으로 연결. 좌측 코너 석점포 실패. 전주 KCC는 파울이 많은 자 윌커슨 대신에 드숀 심스가 들어왔고요. 김태술, 네, 차바위 선수의 반칙. 다시 전주 KCC 김태술. 자, 1쿼터에서는 이제 김태술, 네, 그래요.
자, 지금 정확히 줬어요.
자, 하승진의 가벼운 득점 22대 18이 됐습니다. 다시 김지완, 차바위. 자, 김지완에게. 자, 김지완이 이제 파고듭니다. 자, 외곽으로 빼줬고요. 포웰 쉽게 줄고 찾지 못하는데 오른쪽에 정영삼에게 나오라고 얘기를 하고 정효근이 스크린. 다시 정효근 좌중간 석점 노골 리바운드. 어우, 하승진. 아, 공중볼 처리 참 잘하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높이가 있기 때문에요.
자, 정효근 선수가 드션 심스에게 파울을 냈습니다.
자, 저렇게 신장이 작은 전자랜드 입장에서는요, 외곽 슛이 안 터지면요, 오늘 경기 굉장히 어렵게 끌고 갈 수밖에 없어요.
네. 자, 높이에서는 열세. 오늘 뭐 드션 심스와 이제 윌커슨이 이제 인사이드에서 부지런히 파고들고 있고 하승진 선수가 리바운드에서 적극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가로채기. 자, 차바위. 자, 포웰. 포웰. 자, 다시 한번 포웰.
자, 안 됐어요. 됐어요.
아, 리바운드 몇 번 한 거예요? 22대 20. 다시 2점 차. 벌어질 듯 벌어질 듯 벌어지지 않고 있는 두 팀 간의 경기입니다.
자, 본인의 리바운드 두 개는 또 역시 들어가네요.
네, 하승진 turnaround 성공.
저렇게 하승진을 뒤에서 맡으면요, 사실 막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죠. 자, 24대 20 넉점 차가 됐습니다. 김지완, 오, 하승진 앞에 두고 빼줬습니다. 던져야죠. 쏩니다.
짧아요.
짧았습니다. 김지완이 쳐냈습니다. 다시 정영삼. 아, 김지완이 오늘 정말 부지런하군요. 네, 가로채기 시도할 때 반칙.
자, 지금 전자랜드 입장에서는 지금 외곽 찬스가 많이 나고 있어요. 그래도 불구하고 지금 <laughs> 들어가지 않고 있는데요.
네,
자, 안 들어가더라도 자꾸 던져줘야 돼요.
그렇죠. 자, 김우범 선수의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정효근 선수를 또 불러들였어요. 이정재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유도훈 감독이 정효근 선수에게 뭔가를 계속 또 얘기를 하는군요. 저렇게 이제 코트 나올 때 바로 얘기해 주는 게 또 인식이 잘 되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벤치 앉았으면 본인이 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요.
네, 아, 이정재 선수의 에어 볼이 나왔어요.
자, 하승진 선수의 그 높이를 너무 의식하는 것 같아요.
24대 20. 자, 유도훈 감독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쳐다봤습니다. 김효범. 자, 심스.
자, 자리 잡았어요.
다시 로페스 연결, 골 밑에서 가볍게 득점.
그렇죠. 저렇게 자리 싸움에서 그 밀려나면 안 돼요.
지금은 뭐 거의 공식처럼 들어갔네요.
<laughs>
자, 외곽포 노골 리바운드 심스. 자, 수비 리바운드를 따냈고 공격으로 빠르게 다시 심스 다시 넣어주죠.
자, 또 자리 잡았어요.
골밑슛.
그렇죠.
이거 너무 이지슛을 쉽게 주는데요.
자, 지금 연속해서 지금 자리 싸움에서 지금 밀리고 있어요.
네. 자, 하승진의 득점이 지금 2쿼터에만 하승진의 득점이 8득점. 자, 이 점수로 전주 KCC가 크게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경기 전에 또 하승진 선수를 만나봤는데요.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최근에 마스크를 끼고 이제 활약을 하고 있잖아요. 보기에도 좀 불편해 보이거든요. 어떤 부분이 가장 불편한가요?
우선은 제가 땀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스크를 쓰면은 땀을 닦기가 좀 힘들고 그래서 좀 눈으로 땀이 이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시야라든지 이런 데 있어서 상당히 좀 불편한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팀이 이제 또 연패에 빠졌어요. 하지만 연패 주기가 좀 짧아진 것 같은데 하승진 선수의 부담이 클 것 같습니다. 하반기 개인적인 목표 그리고 팀이 이 정도 순위는 좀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얘기를 한다면요.
하반기 목표는 우선 새해 들어서 목표랑 똑같아요. 안 다치고 싶어요. 이제 더 이상 안 다치고 싶고 남은 시즌 12경기 남았거든요. 12경기 안 다치고 최대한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고 싶고 또 성적은 저희가 지금 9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8위 KGC랑 한 5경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이상인가? 그래서 저희 팀 요즘에 행보를 봤을 때 현실적으로 쉬울 것 같지는 않고 남은 경기 최대한 12경기 중에서 그나마 좀 반타작 이상 하면서 좀 시즌 마무리하고 싶은 게 작은 목표입니다.
네. 오늘 보니까 얼굴 표정도 밝아 보이고 좋은 경기 할 것 같습니다. 멋진 경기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laughs> 자, 지금 인터뷰 하시는데요.
네. 힘들어 보이죠?
하늘을 쳐다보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제가 이제 최홍만 선수, 이 하승진 선수, 이 두 선수 만나서 인터뷰할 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얼굴 표정이 밝아 보이고 자신감이 넘쳐 보이죠?
그렇죠.
여유도 있어 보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부상에서 돌아왔기 때문에요.
네.
본인의 그 책임감도 있는 거예요.
반대쪽으로 차바위가 던집니다. 석점! 차바위!
그렇죠.
차바위 석점포 들어가면서 28대 23. 5점 차가 됐습니다. 오늘 저런 이 석점포가 뭐 적절한 시점에 좀 나와줘야 되는 인천 전자랜드입니다. 그 전에 반칙. 이현호 선수의 반칙입니다. 첫 번째 반칙.
이 하승진이 나올 때는 이 드션 심스 선수가 이제 외곽과 인사이드 조금 자유로워질 수 있죠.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레더 선수가 맞는데요.
네.
자, 아무래도 그 웨이트면에서 밀릴 거예요.
그렇죠. 노골 하승진의 탭슛 실패. 테런스 레더가 성큼성큼 들어갑니다. 김현 선수가 완전히 꼈어요.
자, 지금 슛 동작이에요.
네. 슛 동작에서의 파울로 지금 선언이 됐죠?
지금은 레더 선수의 공격 재치예요.
네. 김영 선수는 파울 2개째. 그 사이에 이제 작전 타임을 요청하는 인천 전자랜드입니다. 자, 허재 감독으로서는 지금 앞서고 있을 때 조금 어떻게 보면 점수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승진 선수가 2쿼터에만 8득점을 기록했는데 인사이드에서 아주 종횡무진 가볍게 가볍게 득점을 합니다.
그렇죠. 지금 자리 싸움에서 이기고 있어요.
네. 이거 보세요. 이정재 선수가 그냥 뭐 쑥쑥 밀려납니다.
그렇죠. 자, 드리블 없이 저렇게 슛을 쏜다는 건요, 자리 싸움에서 이기고 되는 거거든요.
네. 자, 2쿼터에만 지금 하승진 선수의 이제 득점이 8득점, 하승진만 득점을 하고 있고요. 전자랜드는 차바위 선수의 석점포 그리고 포웰 선수의 이제 2점 슛 한 차례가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주 KCC가 이제 끌고 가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자랜드 입장에서는 지금 수비는 그래도 하승진 선수한테 주고 있지만요.
네.
자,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그 수비는 되고 있는데 공격에서 이제 외곽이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럴 때는 약속된 어떤 공격 패턴 해가지고 차근차근 점수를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특히 지금 2쿼터 들어서 이제 외곽에 좀 의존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외곽 슛이 지금 5번을 시도했는데 하나밖에 안 들어가서 차바위 선수의 석점포 하나가 그래도 점수를 조금 좁혀놨어요.
자, 이제 그러니까 석점이 몇 개만 터져준다면요, 분위기 싸움이기 때문에요, 분위기를 또 탈 수가 있어요.
네. 사실 저 석점은 정영삼 선수의 몫 아닙니까? 정영삼, 정병국 저런 이 정시 전자랜드 선수들이 좀 잘하는데 저게 안 먹힐 때는 굉장히 어렵게 경기가 풀립니다.
<laughs>
테런스 레더. 자, 2쿼터 들어서 첫 출전하고 있는 레더 선수의 첫 번째 자유투. <laughs> 포웰 선수가 1쿼터에 상당히 많이 뛰었는데 포웰 선수를 불러드리고 지금 테런스 레더가 들어왔습니다. 올 시즌 10.1득점, 자유투 성공률이 이제 60%를 조금 넘는데 두 번째는 들어갔습니다. 28대 24.
저 서울 삼성 있을 때는 저 테런스 레더만한 선수가 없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렇죠. 특히 그 미들슛이 굉장히 또 뛰어났고요. 그 발놀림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죠. 엇박자 스텝으로 득점을 참 잘하는 선수였잖아요.
네.
김태술. 자, 심스의 스크린. 다시 심스. 스핀 무브 돌아서 자, 높게 쐈습니다. 다시 심스 들어갑니다.
그렇죠. 하승진 선수가 있으니까요. 마음 놓고 아주 편하게 공격을 하고 있어요.
네. 30대 24, 6점 차. 자, 정영삼 레더가 들어가면 주지 못합니다. 이현호. 자, 김지환. 김지환이 잘 빼줬습니다. 좌측 코너 석점포 실패. 자, 툭 쳐냈습니다. 차바위. 다시 레더 부지런함으로 리바운드를 따내고 있는 인천 전자랜드. 자, 이현호가 다시 김지환에게 4초 남았습니다. 3초, 2초, 1초 쐈어요.
던져줘야 되는데.
자, 노골. 오, 다시 레더 또 짧았습니다.
자, 이건 아니에요. 급했어요.
네, 지금 시간이 있었는데 볼을 조금 뺐어도 되잖아요.
그렇죠.
김태술. 다시 김지우가 정면에 드션 심스에게. 심스, 김태술. 김태술의 자, 러닝 점프 성공.
자, 저게 전매 특허죠. 백보드를 맞춰서 득점.
32대 24. 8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정영삼. 자, 레드 스크린 받아서 중거리 네, 성공입니다. 32대 26, 6점 차. 김지후, 다시 김태술. 하승진에게 레더가 툭 쳐냈습니다. 다시 하승진이 김태술에게. 자, 인사이드 넣죠. 더블 팀 드라이브 돌아서 패스가 됐어요.
자, 지금은 <laughs> 패스가 됐어요.
<laughs> 네, 물어보면 그냥 어시스트했다고 얘기해도 믿겠어요.
<laughs>
그렇죠?
자, 저건 기록이 어떻게 될까요?
어시스트 아닙니까? <laughs> 34대 26. 가로챘습니다. 김지후. 기다립니다. 김지후. 김태술이 빼줬습니다. 드션 심스. 이현호 앞에 두고 들어가면서 훅슛.
반칙이에요.
반칙 얻어냈습니다. 하승진이 오니까 심스도 자신감이 넘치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 국내 선수가 맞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자신 있게 공격을 하고요.
자, 여기서 레더 선수의 반칙. 레더가 이 전광판을 물끄러미 쳐다봤습니다. 본인 파울이 아닌가 하고 확인했던 것 같은데요. 레더 파울이 맞죠? 김지환을 불러드리고, 자, 인천전자랜드는 이제 박성진 선수가 들어왔어요. 자, 1번 역할을 하는 이제 박성진과 김지환 두 선수를 번갈아 쓰고 있는데 김지환 선수가 많이 뛰고 있습니다. 체력적으로 조금 세이브를 하기 위해서 불러드렸습니다.
두 번째 자유투, 두 번째는 들어갔습니다. 35대 26. 박성진 다시 차바이가 정면에게 레더의 패스 연결받은 차바이, 정영삼. 자, 이현호가 스크린 걸어줬는데 레더 하승진 앞에 두고 이번엔 하승진의 반칙. 아, 이건 레더에 꽤 좀 넘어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공격 방법은 좋아요.
네.
오히려 골밑보다는 외곽에서 치고 들어가면요. 아무래도 그 신장이 있기 때문에 그 하승진 선수가 그 발은 느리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이제 파울이 나올 수밖에 없죠.
워낙 스텝이 좋은 레더 선수인데 하승진의 파울 두 개째. 전자랜드는 팀 파울에 걸려있고 아직 전주 KCC는 하나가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자, 볼과 상관없이 반대쪽에서요.
네, 일단 볼은 터치아웃이 된 상황.
일어나는.
그리고
자, 스크린을 빠져나가는 과정에서 부딪힌 것 같은데요.
신명호 선수
자, 그렇죠.
여기서 지금 신명호가 쫓아가다가 지금 부딪혔는데요. 이현호 선수가 지금 부딪히면서 약간 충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무릎 쪽에 통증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신명호를 일단 자 불러드리고 있어요. 일단 통증이 지금 아직 계속 있는 것 같죠?
그렇죠. 무릎 안쪽은요.
네.
오히려 그 심할 수가 있어요.
전자랜드 차바이 선수를 불러드렸습니다. 그리고 정효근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신명호가 들어간 전주 KCC는 김호범이 들어갔고요. 전자랜드 공격 이현호, 자, 정효근, 다시 박성진. 공격 제한 시간 자, 7초 남았습니다.
자, KCC는 지금 지역방어를 했어요.
자, 스크린 걸어주고 네, 왼쪽으로 연결. 자, 다시 가운데로 쏩니다. 1초 남겨두고 자, 노골. 리바운드는 김지후. 김호범이 왼쪽으로 김지후가 외곽포 성공.
자, 김지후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외곽에 있는 선수입니다. 38대 26. 점수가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12점 차.
자, 수비 변화 지역방어를 바꾸면서 성공했어요. 자, 그렇죠.
정영삼 다시 쏘는데 짧았어요.
지금 넓게 치고 있죠. 자, 3대2예요.
네. 김태술이 다시 김지후에게. 심스. 자, 급하게 서두르질 않습니다.
여유있게 앞서고 있는 전주 KCC 김지우 드라이빙 돌파. 아, 그냥 볼을 놓쳤다고 판단을 했군요.
터치아웃이죠.
네. 3분 4초가 남아있는 2쿼터입니다. 38대 26. 자, 12점 차. 전주 KCC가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사실 뭐 두 팀 간의 경기 최근 2차전부터 3연승을 달리고 있는 전주 KCC인데 뭐 경기가 일방적이진 않았거든요. 자, 노볼입니다.
짧아요.
리바운드는 심스. 김효범, 김태술에게 다시 김효범이 쏩니다. 외곽포 성공! 김효범까지 석점포가 터집니다.
그렇죠.
46대 26.
전자랜드도 그 지역방으로 바꿨는데요.
네.
석점을 얻어 맞았어요. 자, 수비진을 굉장히 넓게 치고 있어요.
다시 왼쪽으로 연결했습니다. 박성진 중거리 뱅크 샷 들어갔습니다. 역시 이제 데인마크에서 이제 지역방어로 갑자기 바뀌게 되면 당황스럽죠. 가드 역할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거를 이제 빨리 그 캐치를 해가지고요. 정돈을 시킬 필요가 있어요.
자, 가로채기 시도 레더 가로챘습니다. 자, 쉽게 지금 앞으로 못 나갑니다.
자, 속공 나가줘야 돼요.
속공의 속도가 지금 느린 전자랜드인데 레더의 득점 성공.
그렇죠.
41대 30, 11점 차. 자, 점수가 또 줄어드니까 전자랜드의 공격이 지금 가파라지니까 전주 KCC가 작전 타임을 요청을 했습니다. 두 번째 정규 작전 타임 요청입니다. 점수가 지금 확 벌어질 것처럼 보였는데 또 11점 차로 인천 전자랜드가 약간은 제동을 걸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 공수에서는 그 하승 선수가 느리기 때문에요.
네.
자, 리바운드를 잡거나 골을 먹었을 때 빨리 속공을 해주면요. 미스매치가 생길 수가 있어요.
네. 자, 양팀의 지금 2쿼터까지의 상황 41대 30, 11점 차. 하승진 선수가 자, 오늘 경기 이제 10득점을 기록하고 있고 2쿼터에만 8득점, 골밑에서 아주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고 리바운드도 7개, 양팀 선수 가운데 가장 많은 리바운드를 기록하고 있는 하승진 선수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지금 1분 55초인데요.
네.
지금, 물론 뭐 2쿼터지만은 그 하승진 선수한테 그 지금 런닝 타임이 굉장히 길어요.
그렇죠.
자, 어떻게 보면 그 체력 안배를 좀 해줄 필요가 있는데요.
네. 김태술 선수, 하승진. 최근 3경기 뭐 진작 이랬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김태술 선수도 이 최근 3경기에서 10.3득점에 평균 득점, 4.7개 어시스트, 시즌 평균 어시스트 기록보다 훨씬 좋거든요. 그리고 하승진 선수도 최근에 정말 좋은 활약, 16.7득점, 9.5개 리바운드인데 자, 최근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김태술 선수가 이제 6.8득점의 평균 득점입니다만 뭐 최근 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승진 선수가 지금 안면 보호대를 벗고 나왔네요. 좀 불편했나 봐요.
자, 아무래도 안 하던 거 때문에요.
네. 인물이 훤한데 이렇게 벗으니까요.
<laughs>
자, 정희재가 오른쪽으로 김태술, 박성진 앞에 두고 있습니다. 다시 정희재 좌중간, 아, 반칙이에요.
자, 반칙이에요.
석점 시도했는데 정효근의 반칙. 정효근 파울 두 개째. 아, 이미 지금 손을 좀 떠나는 상황이었는데
자, 그렇죠. 떨어지면서 몸이 닿는데요.
네.
이게 아직 그 경험 부족이라고 할까요?
첫 번째 자유투 들어갔습니다. 정희재. 자, 올 시즌 이 33경기를 그동안 뛰면서 3.8득점 평균 득점, 그리고 자유투 성공률 68%, 두 번째도 들어갔습니다. 세 번째 자유투, 세 번째는 노골. 43대 30, 13점 차. 박성진. 자, 오른쪽으로 이현호.
자, 수비를 또 맨투맨으로 다시 바꿨죠.
네, 맨투맨으로 바뀌었죠. 자, 스크린 걸어주고 들어갑니다. 자, 어렵게.
자, 그렇죠. 높이에요, 저게. 지금 블락 걸렸는데요.
네. 김태술, 박성진이 지금 어느새 와 있어요. 오른쪽으로. 자, 빼줍니다. 아, 이번에는 하승진이 들어가고 있었는데 이거는 준호 선수 잘못한 거죠.
그렇죠. 지금은 그 김효빈 선수의 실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13점 차를 앞서고 있는 전주 KCC, 1분 8초가 남아있는 자, 2쿼터입니다. 자, 하승진이 10득점, 그리고 윌커슨이 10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전주 KCC가 앞서고 있습니다. 정병국 쏩니다. 자, 노골 리바운드는 드션 심스. 김태술 천천히 프론트 코트로 넘어왔습니다. 자, 심스. 자, 심스가 지금 볼을 흘렸는데 터치아웃이 됐군요. 자, 11초가 남아있습니다.
이제 지금 3초 바이올레이션인데요.
네. 너무 오래 머물렀군요. 사실은 3초 violation이 좀 관대해지긴 했습니다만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되죠.
그렇죠.
자, 30여 초 남아있는 2쿼터 박성진. 레더. 자, <laughs> 레더가 앞에 안 보이겠어요.
못 들어가요.
자, 이현호가 쏩니다. 석점! 이현호! 자, 중요한 석점포. 다시 10점 차. 43대 33. 김태술. 자, 6초, 5초, 심스 돌아서 슛합니다. 노골. 자, 그냥 길게 쏴봅니다만 <laughs> 버저가 이미 울린 이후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팀의 1, 2쿼터가 끝이 났습니다. 43대 33. 인천전자랜드로서는 더 벌어주신 상황에서 뭐 중요한 석점포가 나오면서 10점 차, 점수가 좀 크긴 합니다만 그래도 사정권에 두고 전반전 경기를 마쳤습니다. 전주 KCC 크게 앞서고 있는 전반전 경기입니다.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인천 삼산 월드체육관입니다.